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뭉쳐요.
사, 삼, 이, 일.
이동. 비전폭탄 뒤로.
곧 광역 데미지.
해제. 지금 해제.
사, 삼, 이, 일.
네. 됐어요. 들어오세요. 뭉쳐요, 그냥.
보스 도발.
이동.
사, 삼, 이, 일. 곧 광역 데미지.
뒤로. 해제. 도발.
사, 삼, 이, 일.
이동.
곧 광역 데미지.
그다음에 비전 걸리고. 비전 나가고. 아, 해제. 그냥 해제됐어요. 네, 와요. 넘어와요. 넘어와요. 왼쪽 이동. 이동, 이동, 또 이동, 또 이동.
보스 도발. 사, 삼, 이, 일. 곧 광역 데미지.
뒤로. 이동. 해제. 해제. 들어와요. 도발.
사, 삼, 이, 일.
이동. 이동.
곧 광역 데미지.
아니, 초반에 불러도 못 받아서. 도풍더. 도풍더. 제가 하나 뚫을 거고.
단계 전환.
뒤로 빠져요. 다 빠져요. 아직, 아직 어딜지 몰라요. 확인해. 오케이. 왼쪽. 왼쪽 와도 돼요. 왼쪽 와도 돼. 제가 뚫으니까. 차단 좀 이따 하겠습니다. 차단 바로 하지 마시고. 끄고 오시고. 다 오세요. 다 쪽, 뭐, 비, 비전만 나가고 나머지 붙어요. 비전만 나가고 나머지 붙어요. 해제. 나머지 붙어야 돼요. 얘가 강풍 있으니까.
밀쳐내기.
갑자기 강풍이 뒤집어 있어. 절대 냄새 딜하세요. 안쪽에서 딜하시면 돼요.
사, 삼, 이, 일.
뭉치고, 뭉치고. 이동. 비전 나가고.
사, 삼, 이.
해제.
곧 광역 데미지.
들어오시고.
보스 도발.
왼쪽, 왼쪽.
사, 삼, 이, 일. 곧 광역 데미지.
왼쪽, 왼쪽. 왼쪽.
도발.
사, 삼, 이, 일.
왼쪽.
곧 광역 데미지.
뒤로. 해제. 해제 맞아요. 자, 왼쪽.
보스 도발. 사, 삼, 이, 일. 곧 광역 데미지.
보폴님. 뒤로, 왼쪽. 뒤로, 왼쪽. 뒤로, 왼쪽. 해제. 이거 왜 죽죠? 도발.
사, 삼, 이, 일.
포성사인 전부 딜러 전부해, 그냥. 딜러 전부.
곧 광역 데미지.
딜러 전부 해줘요. 자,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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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봐요. 비전 해제. 지금 해제. 해제 다 해제 봐요.
단계 전환.
해제하고 왼쪽. 아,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딱 봐도 오른쪽이에요. 그쪽 아니에요. 제발 아무데나 막 그냥 막 달리지 마요. 나오지도 않았는데 뭐, 뭘 보고 달리는 거예요 대체. 왜 직진이야? 쫄은 나오지도 않았구만. 직진하고 있어. 나가요. 비전 나가요. 해제.
밀쳐내기.
방풍 조심. 방풍 조심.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쫄 다 잡고. 연번 자르고.
사, 삼, 이, 일.
각자 nem쳐요.
사, 삼, 이, 일.
뒤로. 멜론이 뒤로.
데미지.
해제. 해제 봐요.
보스 도발.
누가 그 왼쪽 이동. 먼저 나가 있지 마요. 지금 누가 지금 계속 먼저 나가 있는데. 네모 봐요, 네모.
사, 삼, 이, 일.
머리 네모지. 뒤로.
곧 광역 데미지.
아, 왜 먼저 이동하냐니까? 지금 오는 거 아니었는데 왜 막 자기들끼리 먼저 이동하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